야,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, 진짜. 이제 전국으로 회전국솥이 나가고 있는데요. 여기도 지금 준비를 해가지고 번쩍번쩍 많이 나오고, 일단 회전국솥이 엄청 많죠? <laughs> 갑부주방 안에.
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.
네, 오늘은 회전국솥 준비하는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전국솥 나간다고 해서 지금 저희 기사님께서 녹을 한 땀 한 땀 제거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야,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, 진짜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전국으로 회전국솥이 나가고 있는데요. 여기도 지금 준비를 해가지고 번쩍번쩍 많이 나오고 하는 모습 볼 수 있는데, 여기 말고 저쪽에도 준비를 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회전국솥이 너무 많이 나가네 지금. 네. 일단 회전국솥이 엄청 많죠? <laughs> 갑부주방 안에 회전국솥이 꽤 많습니다. 꽤 많고, 이렇게 여기 있는 게 다가 아니고 또 있어요. 근데 네, 과장님께서 준비하고 있고요. 자, 여기서 이거 다 바꿨어요. 네, 이 부분 나오는 부분 다 바꾸고, 네, 그다음에 앞쪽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번쩍번쩍 빛이 나는 거 보이죠? 그 아까 녹이 쓸었던 게 이렇게 변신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저 닦고 있는 모습 보이죠? 일일이 하나하나 다 닦고, 네, 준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나가는 거고요. 저쪽을 보면 <laughs> 회전국솥이 왜 이렇게 많지? 아, 30대가 넘기 때문에 여기 또 있죠. 네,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회전국솥을 전국에서 보시러 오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지금 특히 볶음솥을 찾는 분이 많으셔갖고 볶음솥이 부족할 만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국솥은 진짜 더 많은데 볶음솥이 지금 잘 나가네요, 요즘은. 그리고 이제 이런 함박신에 들어가는 이것도 많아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모습입니다. 갑부주방에 회전국솥 보시러 오시면, 예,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준비해서 나가는 과정까지도 깔끔하고 잘 준비해서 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, 예, 깨끗하죠? 예, 예, 이 녹이 땡땡 끼어 있는 이런 모습에서 이렇게 변한다는 거. <laughs> 잘 준비해서 보내드릴게요. 사장님들 대박 나세요.